안녕하세요, 토요비입니다. 집으로 가려던 길에 밥이나 먹고 들어갈까라는 생각에 급턴을 했습니다. 뭐 이런 날도 있는 거죠. 저는 일단 걸으면서 어떤 메뉴를 먹을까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이 빌딩 숲에는 밥집 정도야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뭐가 땡기는지 침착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었죠. 뭔가 평소에 갈 수 없는 곳이 좋겠단 말이죠. 최근에는 기온이 제법 선선해져서 해가 진 뒤에 돌아다니기도 편합니다. 이렇게 가게들을 살펴보면서 뭐가 땡기는지 함께 가보도록 하시죠. 이자카야가 역시 제일 많아요. 퇴근 후에 월급쟁이들을 유혹합니다. 하지만 저는 식사가 하고 싶어가지고요. 저기도 또 이자카야가 있네요. 아니 근데 옆에 이발소예요, 저거는? 그 순간 번뜩이는 메뉴. 아, 거기를 안 가봤네. 오케이, 좋아 좋아. 그럼 바로 이동을 해봅시다. 늘 가보고 싶었던 유세이 복지 고토히라 빌딩의 지하 던전입니다. 진짜 옛날 건물 느낌 물씬 나는데요. 이 계단을 언젠가 내려가 봐야지 했는데 그게 바로 오늘입니다. 그렇게 방문한 오늘의 가게는 키친 파보네입니다. 여기 야키카레가 그렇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간판에는 와인과 로컬 술의 가게라고 써있지만 근처 직장인들 사이에서는 야키카레 가게로 알려져 있습니다. 파보네는 이탈리아어로 공작새라는 뜻인데 메뉴는 공작새만큼 화려할 것이 없는 심플한 카레 one tool이라는 게 이 아이러니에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 가게는 사장님 혼자서 주방과 홀을 다 보는 원맨 장사라서요. 저녁 타임에는 한동안 장사를 안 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최근에 다시 저녁 장사도 한다는 이야기가 떠올라서요. 와봤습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 보시죠. 세상에 점심에는 그렇게 사람이 많다는데 저녁 타임에는 이렇게 텅텅이네요. 사치스럽게도 제가 가게를 전세 낸 느낌으로 <laughs> 아주 좋아요. 평안한 마음으로 메뉴를 살펴봅시다. 카레를 주력으로 삼는 가게는 무조건 이렇게 향신료에 효능이 써있거든요. 이게 약속이거든요. 고깃집에서 고기 부위 설명 막 이렇게 써있는 거랑 마찬가지로 이게 협약으로 맺어져 있는 게 아닌가 뭐 그렇게 <laughs> 생각을 해봅니다. 오케이, 주문해봅시다. すいません。じゃあ、パボーネカレーの焼きカレーでご飯大盛りでお願いします。カニクリームコロッケ1個追加してもらっていいですか？
はい、ちょっと時間かかります。
あ、はい、大丈夫です。
해산물 카레인 파보네 카레에다가 게크림 고로케를 선택. 고로케는 고민하다가 추가를 했는데요. <laughs> 오케이, 그럼 느긋하게 이제 기다릴 일만 남았습니다. 앞서 이야기했지만 사장님이 원맨 운영을 하기 때문에 요리의 제공까지는 시간이 걸릴 수가 있다는 점. 다른 직원들은 런치로 이 가게를 방문한다고 하는데 저는 그럴 때마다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근데 오늘 마침 잘 방문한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퇴근 후에 느긋하게 가게에 들어가서 음식 시키고 기다리는 시간 참 좋은 것 같아요. 급할 거 없잖아요. 생각보다 빠르게 나왔어요. 파보네 야키카레, 밥 곱빼기, 게크림 코로케 추가입니다. 밥 곱빼기가 무료라서 굉장히 감동받았어요. 야, 이 오븐에서 갓 나와가지고 지글거리는 모습 좀 보세요. 카레맛 그라탱 같은 모습에다가 이 냄새가 엄청 좋아요. 와, 기가 막혀. 지글거리는 카레, 게크림 고로케, 후쿠진즈케까지 아주 완벽하죠. 요렇게 생긴 식기 바구니에서 숟가락을 골라 꺼내는 이 감성, 아, 이것도 좋아요. 그럼 잘 먹겠습니다. 조심스럽게 첫 술을 떠봅니다. 이렇게 발굴하듯이 주변을 팍팍 찍어서 모서리를 살살 긁어서 퍼올립니다. 야, 이거 보이십니까? 폭발하는 수증기, 카레 냄새와 모짜렐라의 이 삼위일체. 야, 그거 어때? 맛있어? 라는 질문 자체가 이건 무의미한 거예요. 무조건 맛있습니다. 무조건. 일본에서 이렇게 카레를 먹을 때 김치적 포지션을 가진 친구가 바로 이 후쿠진즈케인데 이거 필수 요소예요. <laughs> 뜨겁고 맛있는 이 녀석의 대가는 역시 입천장입니다. 다 까질 만큼 뜨겁지만 후회는 없다. 맛있거든요. 김치도 좋지만 후쿠진즈케도 제법 잘 어울려서 저는 이거 좋아하는 편입니다. 오, 오븐에 구워진 파프리카. 네, 색도 예쁘고 맛도 있죠. 저는 파프리카 엄청 좋아하거든요. Very good. 이 그릇은 식사가 끝날 때까지 열기를 머금고 있었어요. 역시 밥은 뜨겁게 먹어야 맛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게크림 고로케를 먹어봅니다. 게 냄새 크림 고로케가 이 친구의 본명이에요. <laughs> 하지만 맛있죠? 냄새만 희미하게 풍깁니다. 하지만 이 냄새조차도 인공 감미료라는 게 아주 철저해요. 하지만 맛있죠? <laughs> 그래요. 저는 게크림 고로케의 노예입니다. 야, 이건 무조건 맛있다. 냄새만 나도 맛있다. 진짜 게살이 막 듬뿍 들어가 있는 거 먹으면은 오히려 이상할 것 같아요. <laughs> 모든 신경을 혀와 코에 집중해서 먹는 것이 이 고로케를 즐기는 방법이죠.
유난히 이 최근에 게크림 고로케를 자주 먹는 것 같아요. 중독되는 이 맛, 아니 이 냄새. <laughs> 파보네 카레의 특이한 점은 파인애플과 사과 조각이 들어있다는 점입니다. 하와이안적인 느낌 나쁘지 않습니다. 저는 가리는 게 없지만서도 이거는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요소네요. 근데 하지만은 이게 의외로 카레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괜찮아요. 여기 사과 조각도 발견합니다. 카레에 사과를 갈아놓고 나니까요, 사과는 오히려 좀 자연스러운 느낌입니다. 진짜 카레는 이 향과 맛이 엄청나게 식욕을 돋굽니다. 없던 입맛도 아마 제 발로 찾아 들어올 거예요. 정신없이 먹다 보니까 어느덧 마지막 한 숟가락. 여기 보시면은 파인애플 조각이 박혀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카레에 파인애플도 나쁘지 않다는 사실을 알게 돼서 만족스럽습니다. 그럼 마무리를 지어봅시다. 그릇까지 싹싹 긁어 먹는데 이게 맛있는 거거든요. 파보네 야키카레, 이 동네에서 이 가격이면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맛도 있고 <laughs> 이거는 잘 먹고 갑니다. 만족.
1380 円です。
お願いします。
はい、2000 円お預かりいたします。620円のお返しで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ごちそうさまです。야, 이 집 카레 잘하네. 오븐에 들어갔다 나오니까 더 맛있어지네요. 이럴 때마다 오븐이 사고 싶어집니다. 아니 그나저나 이 빌딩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점심시간에 고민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엄청 편할 것 같아. 어우, 부러워 이런 거는. 충동적으로 외식을 하긴 했는데 맛있게 잘 먹었다면 만사 오케이 아닐까요? <laughs> 점점 날씨가 선선해지는데 이게 곧 추워질 거예요. 그러면 또 이 추울 때 맛있는 것들을 먹으면서 다니는 거죠. 어휴, 바쁘다 바빠 아주. <laughs> 오늘도 토요비는 아는 사람도 친구도 없는 도쿄 아사쿠사에서 살아갑니다. 다음 주에는 또 어디에서 무엇을 먹을까? 그곳에는 어떤 사연과 이야기들이 있을까? 나 홀로 일본을 탐방하는 나날은 계속됩니다. 도쿄 곳곳에 멋진 장소나 숨은 맛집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꼭꼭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さよなら 아미고.